이 얼마나 그 일제시대에 이 지역이 농촌이었을까 생각하면서 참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이 깊은 곳에 이렇게 오게 된 것을 정말 한없이 영광이고 저를 불러주신 다락교회 목사님, 장로님, 집사님, 성도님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여기까지 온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서부터 이십 절 본문 말씀을 봅니다. 생사화복 십오 절에 이 말씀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보라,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. 할렐루야. 우리의 삶이란 유리 컵, 유리 잔과 같습니다. 내가 지금 좀 부자다, 명예가 있다, 건강하다, 자녀들이 좋은 직장이 있다, 내 남편이, 내 아들이, 내 손주가 공부 잘해서 성공했다. 세상 것은 저승이 눈앞이라는 그 옛날 그런 내려오는 얘기가 있어요. 우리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어요. 할렐루야. 생과 사를, 복과 화를 주관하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. 우리가 아버지라 부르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. 아침에 유세에 나갔던 아베 전 총리가 아홉 시 반에 집에서 선거 유세 갔다가 열한 시 경에 총을 맞았어요. 사람은 내일 일을 한두 시간에 일어나는 일을 예측할 수가 없어요. 우리의 삶이 이렇게 불안하다. 내 집에 자녀가 출근을 했어요. 남편